여름 이불 추천 베스트 3. 3위는 라뽐므 냉감 이불. 안 덮는 것보다 덮는 게 더 시원한 제품. 냉감 소재로 피부 온도를 떨어뜨리면서 땀을 흡수해서 덮는 게 더 시원함. 찰랑찰랑하니 부드러워서 기분도 좋아짐. 가격 약 2만원. 2위 플란뉴 여름이불. 순면 100%의 특수한 가공으로 진드기나 먼지 걱정이 없고 세탁기에 넣고 그대로 돌리면 돼서 아주 편함. 부드러우면서도 시원해서 겨울 빼고는 덮기 좋은 듯. 가격 약 8만원. 1위 해밀홈 여름이불. 올록볼록한 스노우리플 소재로 까슬까슬하니 시원함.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마감도 잘 돼 있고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 두고 쓰기 좋음. 가격 약 9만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